키밖에 엄청 싸졌던데요? 밖에 거. 5만원인가 하던데.
그러게.
인텔 쪽 우리고.
네, 인텔 붙으려고요.
확인. 같이 붙으시죠. 뭐야? Scav 소리? 정문으로 아, 정문 갔어요. 2층으로 올라갈게요.
안에 있다. 사운드 나요.
확인. 확인.
음식방 쪽에 있어요.
확인. 2층 올라왔어요. 인텔 문 열려있고. 컷.
네.
계단 쪽 컷. 훈방 입구로 들어가요.
근데 2층 클 갈게요.
원원수가 저격창 쪽에. 발소리 들려요?
2층 있어요, 유저?
네.
2층 털려 있어요.
확인. 큰방 클이고. 2층에 있네요. 컨입 쪽인 것 같은데.
컨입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컨입 쪽에 있어. 2층 계단.
열린 계단?
네, 잡았어요.
어디서? 사운드 하나 더.
어디 쪽?
이건 유저다. 컨입. 컨입, 컨입. 언덕 쪽인 것 같아요.
줌소리.
있어요.
언덕 쪽. 기차 있는 언덕 쪽.
폭 가요?
네.
폭 터지는 데 있어요.
네.
저 붙어요, 오른쪽으로. 죽었네요, 폭에.
확인.
저 Y자.
네.
넵.
저 신철 hidden stash 앞에 적 하나 컷.
네.
확인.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발견.
네. 폭.
폭. 저도 폭. 오토폭이에요. 했나요?
잡았어요, 하나.
2층 들어왔어요.
네.
저는 뻐장이요.
중앙에 발소리.
한 발, 두 발, 세 발.
뭐 쏘는데?
나동에 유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네. 나동이 있다. 아, scav였어요?
나동에? 아.
1층 clear 좀 해볼게요.
저 나동 진입할게요.
네.
나동 clear. 나동 2층 올라와서 남쪽 좀 보고 있을게요.
지금 저거 누구예요? 님들 아니죠?
어디요?
네, 아니에요. 밖엔 아니에요.
더 바깥에 나동 둘.
확인. 확인.
죽여요?
나동 뒤, 우리 뒤편, 우리 뒤편.
확인.
나동 뒤뜰이요?
이거 나, 이거 나.
예, 나동 뒤뜰, 나동 뒤뜰, 나동 뒤뜰.
나동은 나.
확인, 확인, 확인.
예, 저 지금 나동 정문으로 들어가요.
화장실 보이죠? 네.
네.
확인.
예, 한 마리 다운이고 그 다음에 한 마리 더 있어요.
뭐야, 저. 확인. 나동 들어왔다. 아, 저기네. 구덩이 쪽에 하나.
나동 뒤편. 네, 다 저기예요.
네.
조심하세요.
아, 저기였구나.
네.
구덩이 보여요?
네.
테라스에서.
확인.
구덩이에서 살짝 왼쪽으로.
확인.
나동 뒤편에도 하나 있어요. 제가 많이 맞췄어요. 다리.
네. 구덩이 언덕 쪽.
님들 위치 좀.
저는 나동 2층 남쪽에 있어요.
네.
저는 기숙사 3층 테라스.
네. 다 죽일게요. 나동 뒤편에.
후문 쪽.
확인.
그 남쪽 문에 하나 있어요.
네, 나동 홈.
확인.
구덩이 쪽에. 두세 대 맞았어요.
오케이.
으악 소리 났을 거예요.
네, 의학 소리 났어요.
저 나동 1층 중앙.
확인.
네. 죽이진 못했고.
오케이. 나동 1층에서 오른쪽으로 푸시.
푸시. 네, 푸시 확인. 위에서 봐드리고 있어요.
네. 안 보여.
거기서 직진하면 있어요. 직진.
오케이.
네, 직진 방향에 적 있어요.
아, 오른쪽에 있다.
붙어요.
편의점 쪽?
네. 아, 예, 예. 풀숲이요.
붙었어요. 후레쉬 키는 거죠.
예, 제가 좀 많이 맞췄는데 저 가동으로 뺄게요.
네, 빼세요.
아, 저 죽었다. 아, 저 죽었어요.
잡았어요. 확인.
못 들어가는구나. 와.
북쪽에 발소리.
북쪽 확인.
아, 그냥 그렇게 놔주세요. 예. 아,
북쪽에 있다.
네, 거기 있네.
컷.